태도라는 시리즈 설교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말씀을 들을 때 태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목회자이자 저술가인 존 맥스웰은 성공과 실패는 태도에 달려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 좋은 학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 그 사람이 그 자세가 성공과 실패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다라고 말합니다. 동기부여 전문가인 지그 지글러라는 분이 있습니다. 지그 지글러. <laughs> 이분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태도가 당신의 고도를 결정한다. 고도라는 게 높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태도를 가졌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높이 혹은 성공 혹은 성숙을 가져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40대 기업에서 직원을 뽑을 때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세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는 영어 실력. 두 번째는 그 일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 자, 퀴즈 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야, 또 눈치가 빠르신 건지. <laughs> 네, 첫 번째는 태도. 태도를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느냐? 그 사람의 성품을 알 수 있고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습니다. 태도. 만약에 제가 이 의자에 앉아 있는데 다리를 쫙 벌리고 뒤로 쫙 놓으면 어떤 태도입니까? 거만해 보이죠. 너무 쪼그라져 앉아 있으면은 너무 약해 보이죠. 그냥 움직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으면은 긴장해 보이죠. 그 사람의 태도를 통해서 그 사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어떤 강연을 들었는데 고대에서 유명한 번개맨이라고 여러분 아십니까? 예, 집사님은 아시네요. 번개맨이 뭐냐면 배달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분은 고등학교를 나오고 군대 갔다 온 다음에 특별히 뭐 자격증도 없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중국집에서 고대 옆에 있는 중국집에서 배달을 하는데, 근데 이 태도가 남다릅니다. 나는 우리나라에서 1등 가는 중국집 배달원이 되겠다. 평범한 배달원이 아니고 태도가 남다릅니다. 나는 누구보다도 정직하고 누구보다도 빠르게 배달하겠다. 그래가지고 복장부터 다릅니다. 우리 여기 배달하는 분들 오토바이 많이 보는데 복장이 특별한 복장은 없잖아요. 그분은 복장이 벌써 군복입니다. 그리고 머리에 번개라고 띠를 탁 두르고 깃발을 노란색이 눈에 잘 띄고 노란색에다가 번개라고 쓰고 고대 그냥 정문서부터 그냥 휘저 다닙니다. 군복을 입은 이유는 정확하게 또는 강인하게 빠르게 보이기 위해서 군복을 탁 입습니다. 그리고 고객들도 잘 이렇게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중국집은 딱 두 가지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 음식을 갖다가 많이, 짜장면을 많이 주는데, 두 번째는 배달을 하는데, 배달을 빨리 하는데. 그래서 음식이 나오면은 고대까지 배달하는 시간이 2분 10초 안에 배달할 수 있도록 그렇게 늘 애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제 늘 고민한 게 뭐냐면 고객에게 감동을 드려야 되겠다. 음식이 맛있는 것은 만족이고 감동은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짜장면을 시키면은 뭐 짬뽕 국물을 준다든지 해서 어떻게 하든지 만족시키려고. 그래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그분은 고대에서 명물이 됩니다. 그래서 음식이 맛있어서 그 집을 시키는 게 아니고 이 번개맨 때문에 2분 10초 안에 온다는 그 번개맨 때문에 이제 음식을 시켜서 아주 뭐 굉장히 유명하게 되었고, 나중에는 강연도 하고 나중에는 책임전도 낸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신앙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고 오랫동안 교육자 생활을 했는데 많은 분들을 지켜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지만 어떤 분들은 변화가 되지 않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짧게 신앙생활해도 많이 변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차이는 뭐냐? 태도의 문제입니다. 신앙생활 할 때 어떤 자세, 어떤 태도를 가졌느냐에 따라서 신앙의 모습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어서 설교하려고 합니다. 뭐 고난에 대한 태도라든지 기도에 대한 태도라든지 물질에 대한 태도라든지, 특별히 오늘은 말씀을 들을 때는 어떤 태도로 들어야 하는지. 신앙생활 할 때 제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말씀을 들을 때의 태도입니다. 이 걸을 때, 방송 보니까 걸을 때 처음부터 이 걷는 자세가 잘못되면요, 걸을수록 몸이 아픈 거예요. 몸의 자세가 똑바르지 않으면 걸을수록 척추가 아프고 걸을수록 발목이 아픕니다. 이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자세가 바르게 되면요, 신앙생활하면 하면 할수록 신앙의 열매가 있습니다. 변화가 있습니다. 성숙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신앙의 기초이고 출발인데 이 태도가 잘못돼 있으면은 들으면 들을수록 척추가 아프고 발목이 아픈 것처럼 자꾸 신앙이 잘못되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태도로 들어야 되는지 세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세운 교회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이 교회를 칭찬을 많이 합니다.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 1장 2절 말씀 보십시오.
1장 2절 보니까 항상 하나님께 감사, 너희 때문에 감사한다. 3절 말씀 보니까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또 소망의 인내를 기억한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뭐가 있습니까? 사랑이 있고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습니다. 교회가 이 세 가지가 있으면은 제일 좋은 교회죠. 말로만 있는 사랑, 말로만 있는 믿음, 말로만 떠드는 소망이 아니고 믿음의 역사. 실제로 믿고 행동하는 믿음이고, 말로만 사랑이 아니고 실제로 보여주는 사랑이 있고, 말로만 소망이 아니고 끝까지 인내하는 인내가 있는 소망, 사랑과 믿음과 소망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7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습니다. 1장 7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어디와 어디에 본이 되었다고요? 마게도냐와 아가야. 마게도냐와 아가야는 큰 행정구역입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어떤 큰 도를 말합니다. 경기도, 강원도를 통틀어서 본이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마게도냐의 수도가 데살로니가고요. 그리고 아가야의 수도는 고린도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너희는 어떤 교회다? 가장 본이 되는 교회다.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뭐냐면은 이 마게도냐와 아가야 가운데 있는 교회 가운데 빌립보 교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보다 더 너희는 본이 된다. 8절 말씀 또 보니까 중간부터 보니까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더 이상 뭐 충고할 것이 없을 정도로, 조언할 것이 없을 정도로 소문이 퍼져 있고요. 본이 되는 교회고요. 사랑이 있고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고 뭐 더 필요한 게 없어요. 모든 것을 갖춘 교회입니다. 자, 여러분, 초대교회 당시에 수많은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런 사랑이 있고 믿음이 있고 소망이 있고 본이 되고 칭찬받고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었을까요? 아무리 성경을 봐도 그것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 마음에 오는 것은 딱 한 구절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2장 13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아하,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이 설교자가 설교할 때 그것을 어떤 말씀으로 받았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이 복음사역 한 기간은 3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은 기간입니다. 그러나 짧은 기간이지만 그래도 그들은 이 사도 바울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고린도에서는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고린도에서는 사도 바울이 사도가 맞느냐, 가짜 사도가 아니냐, 막 이런 게 의심이 생기다 보니까 오히려 고린도에는 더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가 됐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3주밖에 안 됐지만은 정말 좋은 본이 되는 교회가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설교를 들을 때 오늘은 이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첫 번째 한번 따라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처럼 말씀을 들어라. 데살로니가 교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뭘로 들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은 지금 조 목사가 하지만 이 말씀은 무엇으로 듣고 있느냐? 아이, 뭐 오늘 또 하는 얘기지. 그렇고 그런 얘기지. 그렇게 듣느냐? 아, 오늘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을 것이다. 그 차이는 굉장히 큽니다. 이게 신앙의 출발인데 이 출발이 잘못되게 되면은 나머지 단추도 다 잘못 깨게 돼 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다면 우리의 신앙에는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신앙에서 태도가 중요하다면 그 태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을 들을 때의 태도입니다. 이것이 잘못되면 신앙생활을 아무리 많이 해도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한나라는 여인이 아이를 못 낳습니다. 늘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늘 속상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제사 드리러 가면은 늘 성전에 가서 눈물을 많이 흘립니다. 그 당시 제사장은 엘리 제사장이었는데, 여러분 엘리 제사장은 신령한 제사장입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타락했죠. 자식들도 못 보고, 그죠? 얼마나 뭐 많이 고기를 먹었는지 배는 뚱뚱하고 기도하지 않는, 신령하지 않은 제사장입니다. 근데 한나가 울고 있으니까 정말로 신령하면 그것을 잘 분별할 텐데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래 술을 먹고 그렇게 너 있느냐? 왜 기도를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술 먹고 그냥 말하는 것처럼 포도주를 끊으라 이렇게 말합니다. 남은 지금 속상해 죽겠는데 그게 아니고 사실은 제가 아이가 없어서 이렇게 속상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엘리 제사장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평안히 가라. 따라하겠습니다. 평안히 가라. 세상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책망을 듣고 자식들도 잘 다스리지 못하고 제사도 우습게 여겼던 엘리 제사장의 말이지만, 그러나 한나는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다음 말씀 보니까 그 다음에는 그냥 완전히 이게 밝은 모습으로 돌아와서 이제 내려갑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정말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아이가 생겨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 아이가 우리 잘 아는 사무엘입니다. 타락하고 분별하지 못하는 제사장의 말이라도 그것을 받는 사람이 뭘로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그것이 은혜가 되고 그 말씀 가운데 역사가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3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중간부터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뭐한다? 역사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으니까 그 말씀이 어떻게 됩니까? 역사하게 되는 거죠. 사람의 말, 아이고 그냥 뭐 하는 얘기지 뭐 목사님이, 그런 사람의 말로 받으면 역사함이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되면 이 말씀 가운데는 역사하는 힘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이 씨를 뿌리지만 마태복음 13장 말씀 보면 어떤 것은 30배로, 어떤 것은 60배로, 어떤 것은 100배로 결실 맺지만 어떤 것은 열매 맺지 못합니다. 돌짝밭, 가시밭, 길가밭, 똑같은 말씀이지만 말씀을 듣는 자세, 태도에 따라서 열매를 맺기도 하고 맺지 못하기도 합니다. 예, 좋은 밭이 뭐냐? 한마디로 하면은 증거되는 말씀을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메시지로 받는 게 제일 좋은 밭입니다. 얼마 전에 어떤 기사를 보니까요, 백종원 씨, 백종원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비결이 뭐냐? 태도에 있다. 태도. 백종원 씨가 이제 골목식당이라는 곳에 나와서 음식하는 분들에 대해 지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적할 때 잘 보십시오. 무엇을 지적합니까? 태도에 대해서. 손님을 대하는 태도, 음식을 만드는 태도, 또 요리하는 태도에 대한 지적을 많이 합니다. 이거 뭐 맛있냐 없냐 그게 아니고 이 태도, 이 음식하는 사람들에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태도라는 거예요. 이연복이라는 우리 또 중국집 운영하는 그런 요리사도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 태도가, 손님을 대하는 태도, 음식을 대하는 태도가 남다르다는 것입니다. 태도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 특별히 말씀을 드릴 때 태도에 따라서 우리가 열매를 맺기도 하고 맺지 못하기도 합니다. 제가 어저께인지 그저께인지 제 친구가 친구를 이제 만나러 갔습니다. 내 친구가 식사한 다음에 어디 한의원에 같이 가자는 거예요. 나는 아픈 데도 없는데, 근데 거기 가면 진맥을 잘해준다고. 세상에서 아픈 데도 없는데 한의원에 딱 갔는데 그 나이가 굉장히 많이 드신 장로님이시고 한의사이신 분이 오셨는데 어떤 기계에다가 저 맥을 막 딱 대고 뭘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제 1대1 친구들이 3명 갔는데 제 차례가 딱 왔습니다.
저를 보고 딱 이렇게 목사님은 태양인입니다. 딱 이렇게 태양인이 뭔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더니 저희 목사님 얼굴 보니까 싱글싱글 웃는 것 같은데, 예, 가만히 보면 목사님 성깔이 대단한 분입니다. 야, 쪽집게더라고요. <laughs> 얼굴은 서글서글 웃는 것 같은데, 예, 성깔은 대단하다. 그래서 제가 속으로 쪽집게네 이분. 그러더니 이제 여러 가지를 말씀하시는데, 뭐 특별히 이제 고기 그리고 밀가루 음식 이런 걸 좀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요, 제가 고기를 먹으면 소화를 못하고 밀가루 음식 못하면 소화를 못합니다. 그분의 말을 하나님 말씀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그분을 이분 실력 있는 분이구나, 이분 뭔가 대단한 분이구나 하고 일단 인정하고 나니까 그 말이 어떻게 됩니까? 권위 있게 들립니다. 이분 돌팔이 아니야. 이분 뭐 제대로 진맥하는 거 맞아. 출발이 그렇게 되면은 무슨 좋은 얘기를 해도 나에게는 들리지 않는데 벌써 딱 진맥하고 말하는 게 쪽집게라는 그런 강한 확신이 오다 보니까 그 다음에 무슨 말을 하든지 쏙 들어오는 거야. 아, 이분이 대단하네. 아, 이분 말씀대로. 또 저한테는 하루 두 끼 먹는 게 좋다는 거예요. 소화 능력이 조금 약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두 끼는 못 먹지만은 그 이야기가 믿어지고 신뢰가 되니까 조금 음식 먹는 것도 조금 절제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게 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말이 그저 사람의 말로 들린다면 10년, 20년, 조 목사 앞으로 20년을 설교할 텐데 신앙의 변화는, 열매는 참 맺히기 어렵습니다. 사람의 말로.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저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으로 듣는다면 풍성한 열매와 하나님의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백부장 고넬료처럼 말씀을 들어라. 예, 요거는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사도행전 10장에 있습니다. 이 고넬료는 가이사랴라는 곳의 백부장입니다. 가이사랴는 항구입니다. 그런데 이 고넬료는요, 성경에 보니까 대단한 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고 구제했다. 아이 목사님, 우리도 다 똑같죠. 우리도 하나님 경외하고 구제하고 우리도 기도하죠. 그런데 우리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 혼자 믿는 게 아니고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는 어떻게 했느냐? 구제를 많이 하고, 기도는 어떻게 했느냐? 항상 기도하고. 그러니까 우리와 같지만은 우리보다는 더 풍성합니다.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제는 어떻게 한다고요? 많이. 기도는 어떻게?
항상. 근데 이런 고넬료가 있었는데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더니 야, 너 사람들, 한 사람이 아니고 사람들을 보내어서 욥바라는 항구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라. 가이사랴는 위쪽에 있는 항구, 욥바는 옛날부터 있는 항구입니다. 요즘 같으면은 창동, 도봉구 도봉로 603-1번지 쌍문동 이렇게 하면 될 텐데 그 당시 주소가 없으니까 베드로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구체적으로 알려줍니다. 해변에 있는 집 중에서 시몬이라는 사람의 집이 있는데 그 시몬은 피장이다. 그러니까 피역공이다. 가죽을 가공하는 피역공인데 그 사람 집을 찾으면 베드로가 있다 말합니다. 그래서 이 고넬료가 자기 종 2명과 자기 군인, 로마 군인 1명, 3명을 보냅니다. 그들이 쫙 가서 베드로를 만나는데 베드로가 낮 12시에 기도하는데 갑자기 음성이 들립니다. 너에게 어떤 사람들이 올 텐데 두려워하지 말고 따라가라. 왜? 그 중에 누가 있으니까? 로마 군인이 있으니까. 맨날 로마 군인 제자들 체포했는데 군인이 있어도 이게 음모가 아니고 너를 갖다 잡아가려는 게 아니고 특별한 하나님의 이유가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따라가라. 그래서 쫙 따라갑니다. 따라가서 그 문을 딱 열고 보니까 벌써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고넬료가 친구와 가족과 동료를 다 모아놔서 기다립니다. 사실 요즘 같으면 핸드폰이 있으니까 뭐 3시간 뒤에 가겠습니다. 뭐 2시간 뒤에 가겠습니다 할 수 있지만 그 당시는 베드로가 언제 올지 모르거든요. 대충 생각으로 아, 욥바까지 거리가 얼마니까 갔다 오는 시간. 그래서 그 시간을 계산해서 미리미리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들을 때도 너무 급하게 와서 듣는 것보단 미리 좀 와서 기도로 오전 예배 전에 기도하고 또 오늘 본문의 말씀도 미리 좀 살펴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음성 들려주시기를 기도하면서 듣는다면은 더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먼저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탁 오니까요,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넬료, 그 당시 로마의 백부장은 엄청난 지위입니다. 근데 그 백부장이 고넬료 앞에 절을 쫙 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너무 당황해서 아, 나도 같은 사람입니다. 일어나세요 해서 고넬료를 쫙 일으킵니다. 베드로가 사람인 것을 몰라서 절을 한 게 아니고 베드로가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그 앞에 예의를 갖춰서 딱 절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성도님들은 어떤 목회자의 설교는 어떤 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어떤 분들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듣지 못할까? 그것은 목회자를 대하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늘 흉을 보고 늘 단점을 보고 늘 그런다면은 너무 이게 사람으로 보이는 거죠. 물론 목회자 사람이죠. 그러면은 그 설교 또한 권위와 능력으로 이렇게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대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한의원 가서 그 장로님을 봤는데, 장로님 나이가 많으세요. 은퇴하신 장로님이고 그 아들이 한의사예요. 2대째. 나이가 굉장히 많으시죠. 근데 몸에 배어있는 자세는 정중함. 저희 다 어리잖아요. 50대 초반, 중반. 장로님은 뭐 벌써 은퇴하신 장로님, 아들이 한의사니까 제가 볼 때 80 가까운데 저희를 대하는 태도, 저희 되게 어린 목회자거든요. 정중한 게 몸에 배어 있어요. 깍듯한 게. 그런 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는 거죠. 목회자가 너무 우습고 너무 만만해 보이고 너무 하찮아 보이는 사람은 없게, 그렇게 만약에 내 마음속에 인식이 된다면 어떤 좋은 말씀도 나에게는 만만한 말씀, 그저 하는 말씀으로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 새벽에 기도하다가 어떤 게 떠올랐어. 어떤 장면이. 제가 옛날에 <clears throat> 그 우리 현대 집사님이랑 같이 시는 영동교회가 있는데 거기 이제 장로님들이 계세요. 그때 저는 한 30대 초반에 전도사, 그분들은 이제 60대 정도의 장로님. 밖에 식사하잖아요. 숟가락을 먼저 안 드세요. 그 정중한 나이 어린 전도사, 그분 가운데 한 분은 대령으로 전역한 분도 있고 그 아들이 목회하는 분도 있어요. 근데 나이 어린 전도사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래도 식사하고 딱 할 때 한 번도 그분들은 먼저 수저를 든 적이 없어요. 그게 그분들의 그 자세고 태도예요. 그러니까 이 증거되는 말씀도 어떻게 듣습니까? 귀하게 겸손함으로 듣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사도 이 고넬료가 뭐라고 말하면 10장 33절 말씀 보니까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따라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설교를 들을 때 고넬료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듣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설교를 들을 때 내게 좋은 것만 듣고 축복의 말씀만 듣고 때로는 책망의 말씀, 때로는 권면의 말씀을 듣기 싫어한다면 이거는 설교를 듣는 바른 태도는 아닙니다. 음식 먹을 때 편식하면 몸에 안 좋은 것처럼 때로는 조 목사가 위로의 말씀으로, 때로는 권면의 말씀으로, 때로는 책망의 말씀으로, 그러나 그 모든 말씀을 다 듣는 것이 이게 말씀을 듣는 좋은 자세입니다. 그래서 좋은 것도 싫은 것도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자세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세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베레아 교인들처럼 말씀을 들어라. 좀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한 절밖에 안 되니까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예, 제 성경책은 217페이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예, 세 번째는 베레아 교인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베레아 교인들은 누구보다도 데살로니가, 아까 첫 번째 데살로니가 있죠. 근데 이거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아테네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아테네 사람들보다도 훨씬 신사적이었다. 여기는 너그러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 보니까 너그럽다. 여러분, 너그럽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너그럽다는 말은 마음이 넓다라는 거예요. 설교 들을 때 좁은 마음으로 듣게 되면은 안 됩니다. 설교 들을 때 어떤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뭐든지 내가 다 이 말씀 가운데 받아들이겠다. 근데 이 속이 좁아서 그냥 이 마음이 닫혀져 있으면은 좋은 말씀도 안 듣게 됩니다. 그러나 마음이 넓힌다면은 설교 가운데 분명히 은혜되는 거, 도전되는 거, 유익되는 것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설교 들을 때 마음을 열고 들어야 돼요. 마음이 닫히면은 어떤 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마음으로 들었습니까? 너그러워서 어떤 마음으로요? 따라 간절한 마음으로. 베드로전서 2장 2절 말씀 보니까 갓난 아이들같이 신령하고 순전한 젖을 사모하라. 아이들 엄마 젖을 빨 때 그냥 힘을 다해 빠는 것처럼 그렇게 사모하게, 간절하게 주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죠. 그냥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냐? 들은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11절 끝에 보니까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말씀을, 성경을 상고하도록 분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분별. 특별히 청교도들은 설교가 끝난 다음에 이 설교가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가, 오류는 없는가라고 성경을 통해서 청교도를 분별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잘못도 전할 수 있고 이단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설교를 듣는다면 설교를 분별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너무 분별만 많게 되다 보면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베레아 사람들은 분별하는 것과 동시에 뭐가 있었습니까? 넓은 마음으로 듣고 간절한 마음으로 듣고 그 다음에 설교를 검증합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그냥 목사님 말씀이면 무조건 듣기만 해도 안 되고, 아, 이 말씀이 진짜 말씀인가 한번 말씀도 다시 보고 확인하는 게 필요하고, 하기만 할 뿐만 아니고 또 들을 때는 넓은 마음으로 듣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 결론 맺겠습니다. 존 맥스웰은 이렇게 말합니다. 태도는 우리의 과거를 보여주고 현재의 모습이고 미래의 예언자다. 설교를 듣는 모습은 여러분의 과거를 말해줍니다. 여러분 현재의 모습을 대변하고 여러분들이 미래가 어떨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간증 하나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지난번 정한 선교사님이 오셔가지고 그때 저희들에게 교회가 부흥되기 위해서 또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 그때 뭘 하라고 여러분 말씀하셨습니까? 네, 그분이 기도하면서 마음속에 감동을 받았는데 수요일 날 또 금요일 날 잘 여러분 참여하면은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도 응답되고 교회도 부흥될 것입니다. 근데 깜짝 놀란 게 우리 장영희 집사님이 그 이후로 한 번 수요예배 금요예배를 안 받았다는 거예요. 그걸 뭘로 받았으니까? 하나님, 진짜 하나님의 음성. 아이 뭐 그저 와서 하는 얘기지. 그저 그냥 수요일 날 잘 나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그걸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은 거야. 아, 정말 내가 수요일 날 나가고 금요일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니까 깜짝 놀란 게 한 번도 안 빠졌어요. 여러분은 그때 그 설교를 어떻게 들었습니까? 그저 그냥 지나가는 얘기로 들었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태도 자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저희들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또한 한편으로는